여러분 안녕하세요. microbooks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환상의 레고랜드 22강 놀이터로 모여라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럭을 연결해서 작품을 만들지 않고요. 오늘은 작품을 저장해 놓은 작품을 가지고 와서 새로운 공간을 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만들 공간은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놀이터예요. 그래서 놀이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viewport를 조금 축소시킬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 휠을 이용하세요. 마우스 휠을요, 아래로 여러 번 움직여 주세요. 그래서 viewport를 좀 축소해 주세요. 저처럼. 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저장된 파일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요. 파일로 가주세요. 메뉴 표시줄 파일로 가주세요. 파일에서요. 그 다음에 import 가셔서요. import model 가세요. 가셨죠? 그리고 예제 파일을 다운받으신 위치 있죠? 거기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바탕화면에 다운받았거든요. 자, 여기서 가시면 되고요. 오늘 배우실 강은 23강이죠? 네, 23강, 아, 22강이네요. 22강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22강 놀이터로 모여라. 자, 여기서 예제를 이제 가지고 올 건데요. 완성된 예제를 먼저 회전 놀이기구 클릭하시고요. 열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회전 놀이기구가 개체가 꼭 묶여 있는 것처럼 그룹화된 것처럼 이렇게 하나로 움직이실 거예요. 저는 이쪽 왼쪽에다가 이렇게 배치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또 가지러 갈게요. 똑같아요. 파일 가셔서요. import 가셔서 import model 가세요. 자, 그 다음에 나무 누르시고요. 열기 하셔서 전 나무는 이 뒤쪽에 배치해 볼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는요, 클라이밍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다시 갈게요. 또 파일 가셔서요. import, import model 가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클라이밍 열기 눌러주시면 돼요. 자, 클라이밍은 이쪽 앞에다 좀 놓을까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또 파일, import, import model 가셔서요. 이번엔 자전거 가지고 올게요. 자전거는 요 앞에다가 배치할게요. 나무를 한 요 정도로 놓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놀이터에서 노는 친구들을 불러올 거예요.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남자친구 예제 열기 눌러주세요. 제 남자친구 나왔어요. 저는 약간 요 회전놀이기구를 타는 모습으로 연출해 볼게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 그 다음에 또 파일 가셔서 요번엔 여자친구 가지고 올게요. 똑같아요.
자, 여자친구 열기 하고 여자친구는 자전거를 탈 거라서 자전거 앞에다가 배치해 볼게요. 자전거 좀 앞으로 나올게요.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작품을 다 저장해 놓으시고요. 자기가 만들고 싶은 공간을 생각해 놓으셔서 거기에 필요한 작품을 만드시고 이렇게 가지고 오면 또 하나의 새로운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돼서 놀이터가 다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이제 배우신 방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만들고 또는 또 상상해 본 그런 공간들 있죠. 만들고 싶으신 공간이나 상상해 보고 싶은 공간들을 이렇게 연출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 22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